지효는 저것도 운으로 잘 뽑을 것 같아.
나다 나다.
나야.
아, 이분하고는 실망만 있을 뿐.
실망만?
실망만, 실망만 있을 뿐.
아니 뭐?
도대체 아, 어떻게 해야 될지 힘들다고만 나오기 때문에 이분하고는 예, 궁합으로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석진 오빠랑.
아, 진짜 둘이 실망 많이 했잖아.
야, 나도 마찬가지거든.
아니 근데 석진이 형 관련된 거는 왜 이렇게 다 씁쓸해? 실망만 남을 뿐.
어, 진짜 열받아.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얘가 운명을 극복하는 거야.
극복하는 거야.
인생은. 제 코트 다리, 다림질 안 한 거 아니지?
제가 집중하고 있으니까.
아, 이거 코트 입은 거 보니까 공유 느낌이 나네. 그러니까 공유 느낌이 나네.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헛개비, 아 헛개비다 지금 보니까. 헛개비, 아 헛개비다 지금 보니까. 어, 고개 돌리는데 헛개비야. 어, 헛개비.
헛개비를 진짜.
아니 뒤에 보니까.
실제로 사람 입으로 헛개비라는 단어를 내뱉는 걸 처음 봐요.
어, 헛개비야. 어, 고개 돌리는데 확 헛개비네.
헛개비를 받는 형이.
어, 어.
다림질
아, 아, 이분은 조금 처음에는 괜찮긴 하지만 나중에는 뭔가 약간 숨 막히는 느낌, 약간 숨 막히는 느낌, 약간 네, 유지가
숨 막히는 느낌? 숨 막히는 느낌이 나오나요? 그런 느낌이 여기 나와요? 숨 막... 와, 나 닭살 돋았어.
대박이네.
와, 숨 막히는 닭살 돋았어.
와, 실망스러운 느낌, 숨 막히는 느낌.
광수 씨가 힘들어요.
내가 얼마나 잘해주는데 너를.
그게 숨 막히는 거야. 야, 그게 숨 막히는 거야.
네. 아, 이분은 뭔가 집중이 안 돼요. 이분하고 뭔가 일을 하게 된다라면 약간 집중이 안 되고 약간 분산되는 느낌이 약간 보인단 말이죠. 근데 손해가 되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죠?
예, 예. 이거는 뭔가 약간 내가 만들어 나가야 되는 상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석진인가? 하나?
저 종국이 지금 생각이 만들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만들어 예,
만들어 나가야 돼.
종국이랑 팀하면은 결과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우리.
그죠? 네. 점수로 따지면 한 몇 점 정도 되나요?
어, 칠십 점 정도.
오, 좋네.
칠십. 네.
칠십 점, 사십 점이에요.
와, 너무 높게 나오네.
백십 점이네 그러면. 백십 점이야.
말이 돼?
아니, 너무 높게 나와?
나 좋아했나 봐?
어, 참나. 내가 널 좀 더 좋아했나 보다. 내가 널 좀 더 좋아했나 봐.
날 좀 좋아했나 봐. 칠십 점이나 나오고.
어, 너무 나오네.
난 형 사십 점이었어.
그래?
점수가 낮을수록 좋은 게임인가요?
자, 그러면 저 커플 지수에 맞춰서 본인들이 커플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짝꿍을요.
저랑 석진이 형이랑 한번 해볼게요.
어, 나한테도 하하 있지? 어, 됐어. 그럼 서로 있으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형. 아, 진짜, 진짜.
우리가 남은 세 사람이 내가 광수랑 거의 백 점, 지효랑도 내가 좋거든요.
나는 지효, 광수.
그러면 지효, 종국이 저랑 광수 할까요?
네, 저도 있어요.
예,
그럼 유재석 씨하고 그리고 이광수 씨까지 이렇게
해봐, 해봐, 한번.
보여주자.
한번 보여주자. 이게 과연
예, 형.
해봐, 해봐.
운명 우리가 이길 수 있는지 한번 해보자.
극복하는 거야.
어, 극복하는 거야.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게임은 짝꿍 벨트입니다. 짝꿍 벨트입니다. 그래서 짝꿍이 된 팀이 돌아가면서 술래가 되고요. 초인종을 누른 후에 들어와서 안에 있는 사람들 다 잡으면 되겠습니다.
어?
터치만 해서도 아웃이 그냥 되는 거고요. 이 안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 띵똥하고 누른 소리에 민첩하게 들어와서 띵똥하고 누른 소리에 민첩하게 들어와서
게임을 듣고 뽑으라고 그랬어야지. 어? 술채 밀고 다니고 뭐가 달라.
광수야, 다 잡아버리자.
해요.
바지 너무 크다. 좀 줄여 입어.
아, 원래 이런 바지.
광수야.
아, 형 게임하기 전에.
아니, 세탁소 가서 형이 좀 줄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원래 큰 거지.
그래?
다 같이 가서 누르는 거야? 한 명만 돼. 여기 있다 모여 있다가 확 뛰어가면 되지.
네.
아니, 저쪽에 모여 있어. 저쪽에.
근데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오면 끝나는 거잖아.
아니야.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저기로 형 내가 누를까?
눌러. 눌러.
오, 어, 어, 가자. 오, 어, 가자. 광수야, 가자. 오, 어, 가자. 광수야, 가자. 오, 어, 가자. 광수야, 가자. 광수야, 가. 광수야, 가자. 광수야, 가.
아씨.
자, 지석진 씨 아웃.
아, 걸렸네. 이거 어떻게 니들 안 뛰어가고. 아씨.
자, 지석진 씨 아웃.
아, 걸렸네. 이거 어떻게 니들 안 뛰어가고.
여기 있다, 지효. 여기 있다, 지효. 지효 여기 있다. 지효 여기 있어. 지효 여기 있어.
성지야! 성지야! 성지야!
자, 송지효 씨 다운.
터치! 터치! 터치!
자, 터치했어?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갔어?
동훈이 형 터치! 동훈이 형 터치!
아, 거기 숨었어?
종국이랑!
종국이 형 없어요, 종국이 형. 종국이 형만 잡으면 돼요.
자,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형! 우리 되게 빨라.
야, 김종국!
종국이 형만 잡으면 돼요.
야, 종국아, 오래 버텨!
김종국!
종국아, 오래 버텨!
어디 갔어, 김종국?
와, 진짜 잘 숨었다.
아니야. 야, 이거 어디 숨어있지?
야, 네가 시간 끌어줘야 된다.
오빠 기가 막히게 숨었다, 진짜. 진짜 못 찾겠다. 아, 브이제이 런팡이 찍으라 그래, 그냥.
형, 없나? 어? 여기 있다!
어디?
뭐야? 잠깐만. 여기 있다!
어디?
뭐야? 잠깐만. 여기 있다!
어디?
뭐야? 잠깐만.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왜? 아, 머리만 둥둥 떠있길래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 왜, 왜?
야, 김종국 찾아!
아니, 머리를 잡았는데 얼굴만 둥둥 떠있어서.
야, 어디 갔어? 아, 이거 또 어디 숨은 거야?
오, 진짜 있는 것 같네. 역시, 역시 종국이야.
와.
야, 이건.
아, 어디 숨은 거야?
와, 이 정도면 없는데. 천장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야, 어디야?
아, 어디 숨은 거야?
와, 이 정도면 없는데. 천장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천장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아, 오케이! 됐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아, 여기 찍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대박이래.
와, 진짜 몰랐어.
야, 이거 몰랐어.
와, 진짜 몰랐어.
와.
야, 이거 평생 못 찾을 분위기였는데.
야.
우리가 다르다는 걸 보여줍시다. 형의 힘과 나의 스피드를.
광수야, 나 여기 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
형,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요?
못 들어간다고?
여기 어떻게 들어가요?
봐봐, 나 봐. 빼봐.
형, 이거 여기 형 통아저씨도 못하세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요?
안 들어간다고? 아니, 이게 왜 안 돼?
어이없이 당연히. 야, 그리고 옆을 왜 보지? 이렇게 뛰는데? 아니, 여길 볼 일이 없잖아. 여기를 보고 오는 게 웃기잖아. 여기를 보고 오는 게. 그냥 가게 되는데, 원래. 너, 너 뭐하냐?
재석이 형 뭐하고 있어?
너 뭐하냐?
형, 아, 왜 문을 왜 열어요?
너 뭐해?
아, 문을 왜 열어요?
아, 남의 집 문을 왜 열어요?
아니, 그냥, 아, 띵동하면 시작이에요.
아, 진짜.
띵동하면.
아, 이거 아니야.
뛰어서?
국주야, 너도 뭐 하려고? 뛰어서? 아, 좋다, 좋다, 좋다.
와, 이거 알이 계속 나와.
쉽지 않게 숨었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건 뭐, 사실 뭐, 스피드랑, 뭐 그냥, 이건 찾기야. 스피드가 아니야. 그렇잖아. 이거 뭐, 걸리면 잡히는 거지, 뭐.
근데 빨리 찾아야지.
어.
엄청 빨리 들어가.
자,
이거 스펙인 거야?
엄청 빨리 돌아다녀.
어? 아이씨, 얘기하다.
엄청 빨리 돌아다녀.
어? 아이씨, 얘기하다. 누르고 언제 도망간 거야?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저 있다, 저 있다. 죄송해요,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야, 하야, 글로 덮쳐! 하야! 야! 야, 어디 있어?
야? 저 있다, 저 있다. 죄송해요, 여기 있다.
야?
터치!
아, 이, 아, 이거, 아, 어떻게 빨리 들어왔어?
아, 나 열받아. 아, 봤는데. 야! 하야!
왜 그걸 못 잡어? 왜 그걸 못 잡어?
아, 저도 여기 나왔어.
야!
미안.
어.
오케이.
야, 종국이 어디 갔어? 야, 누구누구 잡았어?
자, 유재석 씨 아웃됐고요. 자, 송지효 씨 아웃됐습니다.
아,
자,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아, 들어오기 전에 봐가지고.
어. 여기 있다. 터치. 여기 있다. 터치. 터치. 야, 종국이 하나 남았어.
자, 이경수 씨 아웃.
야, 종국아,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자, 이경수 씨 아웃.
야, 종국아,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김종국!
우리 생각보다 빨라.
야, 꼭꼭 숨어라!
야, 이 뒤에 있어, 이 뒤에.
사실 우린 숨을 필요도 없었어. 종국이 형만 숨었으면 됐어, 거기에.
이 뒤에서.
야, 이 정도 못 찾겠다 꾀꼬리 아니에요?
아까 사라졌어.
자, 시간 계속 가고 있습니다.
형, 형, 형 주면.
다들 식사하고 오셔도 됩니다. 못 찾아요.
야, 얘는 어디 숨냐?
아니, 덩치는 제일 큰 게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아니, 어디가 있지? 초반에 봤는데. 어, 천장에 매달려 있나?
아, 끝났다. 이 층 꼴찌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분명히 사라졌는데.
와, 이, 어디 갔어?
석진이 형 지금도 너무 진짜 무서울 정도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너무 당연한 얘기.
거기 아까
여기 있나?
거의 그냥 벽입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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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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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뭐라, 뭐라, 뭐라!
형, 뭐라, 뭐라, 뭐라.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야, 씨. 야, 이게 뭐. 어디 있다고?
잡아, 잡아, 잡아. 거기야, 거기.
거기야. 야, 차, 다시. 다시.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와, 어디 언제 저리로 갔어?
어디 숨어 있었어?
야, 분명히 여기서 봤는데 내가.
아, 좋다. 아, 병수야.
야,
아, 형.
좋아.
현재 일 등인데, 현재 일 등.
국종이가 큰 역할을 했네.